언어를 써야 되는데 시대적 언어, 그 다음에는 성경적 언어를 많이 써야 됩니다. 자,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가를 보면은 그 사람의 지식을 알 수가 있어요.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사람을 볼 때 무엇을 보면요, 그 사람이 첫째, 돈을 어디다 쓰는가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 압니다. 그 사람이 술 먹는 데 쓴다면 그 사람은 술꾼입니다. 그 사람이 노름하는데 돈을 많이 쓴다면 노름꾼이에요. 그 사람이 백화점을 많이 간다 그러면 그 사람은 돈을 백화점에서 쓰는 백화점 광입니다. 쇼핑 중독자죠. 그러나 만약에 내가 돈을 쓰는 데도 가난한 사람을 돕고 또 그리고 이웃을 돕고 그런다면 그 사람을 돈 쓰는 걸 보면 아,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인지 안다면 아는 것을 두 번째 보려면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면 돼요. 전화했는데 어디야? 나 낚시터인데 그 사람은 낚시꾼이에요. 전화했는데 어디야? 나 지금 무슨 산이야? 그러면 그 사람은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전화했는데 어디야? 나 지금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어. 그러면 그 사람이 성도인 것입니다. 어디에 있느냐? 돈을 어디에 쓰느냐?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무슨 말을 하느냐? 현장에 가면 노가다 분들이 쓰는 말을 쓰는 거예요. 경찰들이 쓰는 말은 암호가 또 있습니다. 군인이 쓰는 단어가 있어요. 성도가 쓰는 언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. 성도가 쓰는 언어를 우리 성도들이 쓸 수 있어야지. 성도들도 세상에 나가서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하고 18 찾고 뭐 도라지 찾고 그러면 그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에 걸맞는 언어를 쓸 수가 있어야 돼요. 여러분, 입술이 말이 바꿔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방언을 받는 거예요. 방언은 뭐냐면 이 입술을 뒤집어 놓는 거예요. 여러분, 방언에서 뭐 이상한 소리 하는 거 그것도 방언이지만 실질적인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언이 하나 있다면 그건 뭐냐면 우리의 언어가 바꿔지는 거예요. 그게 긍정적인 이야기예요. 뒤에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말이 달라져야 돼요. 그 전에 그렇게 상스러웠고, 그 전에 그렇게 걸걸하고, 그 전에 그렇게 세속적인 말을 쓰더니 사람이 언어가 달라지는 것이죠. 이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교회를 만들어나가는 성도들이 되는 모습인 것입니다. 아멘이시죠? 그냥 아멘 해야 돼요. 그래서 거룩하고 또 진리가 무엇인지, 그 다음에 충만, 은혜, 믿음, 은사, 천국, 영광 이런 단어를 많이 써야 돼요. 특별히 여러분 가장 많이 쓸 단어 아멘을 많이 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, 아멘 많이 쓰셔야 됩니다.